예, 안녕하세요. 문정호입니다. 디스크 골프에 관련된 수업 안내 자료입니다. 우선 디스크 골프는 티라인, 즉 시작 지점에서 플라잉 디스크를 던져 홀에 넣는 게임으로서 디스크가 떨어진 지점에서 다음 주자가 연이어 던져서 홀에 보다 적은 횟수로 넣어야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게임입니다. 크게 디스크 골프를 던지는 샷은 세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가장 먼 거리, 긴 거리를 던지는 드라이빙 샷, 그리고 목표 지점 근처로 떨어질 수 있게 안정적으로 던지는 어프로칭, 마지막으로 목표물을 정확히 맞힐 수 있는 퍼팅 샷으로 나뉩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면 학교 사진인데요. 코스를 한 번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홀, 즉 1번 코스는 1조가 제작을 하며 피구장 뒤쪽에서부터 시작해서 농구장 반대편에 있는 정자까지 활용을 해서 코스를 제작하면 되고요. 두 번째 홀은 정자 뒤쪽에 있는 잔디밭에서 운동장 가로질러서 스타트라인 출발 지점 있는 곳까지를 활용하여 코스를 제작하면 됩니다. 3번 홀은 100m 트랙 시작 지점부터 개수대까지가 되겠고요. 4번 홀은 정원을 이용하는데 기숙사 앞에까지 공간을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4번 홀이 주의할 점이 수업 때도 말했지만 본관 근처로 가지 않고 웬만하면 운동장 쪽으로 해서 이동할 수 있도록 코스 제작 부탁드리겠습니다. 5번 홀은 기숙사 옆쪽 계단 쪽에서부터 강당과 영랑관 사이 위쪽에서 마무리되는 홀이고요. 6번 홀은 영랑관과 강당 사이 위쪽에서 샷을 던져서 운동장 어디에서든 끝나게 하면 됩니다. 마지막 7번 홀은 운동장 어디에서 시작해도 되며 다시 1번 홀의 스타트 지점이었던 정문 쪽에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홀을 쭉 보시면 1번 홀이 끝나는 지점이 곧 2번 홀의 시작 지점이 되고 2번 홀이 끝나는 지점 부근에서 다음 홀인 3번 홀이 시작점이 됩니다. 즉, 라운딩을 할 때 해당 홀이 끝나면 그 근처에서 다음 홀의 시작 지점이 있기 때문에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아도 되며 그곳에서 그 홀의 캐디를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자, 타수 계산법입니다. 위에 그림은 선생님이 파4홀, 그러니까 4번 만에 가야 파를 할 수 있는 파4홀을 예를 들었는데요. 자, 처음 스타트 지점에서 시작하여 첫 번째 주자가 샷을 합니다. 떨어진 지점에서 두 번째 주자가 샷을 하게 되겠죠. 마찬가지 또 떨어진 지점에서 세 번째 주자가 세 번째 샷. 자, 네 번째 샷은 넣어야 파4홀이기 때문에 여기서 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 주자가 던져서 목표물을 맞추게 되면 파를 해서 좋은 점수를 맞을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만약에 1번 주자가 너무 잘 던져가지고 한 번에 골인 지점에 목표 지점에 맞게 되면 그것이 바로 마이너스 3점을 가져갈 수 있는 홀인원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첫 번째 주자가 던졌고 두 번째 주자가 너무 잘했네요. 한 번에 득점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2를 가져갈 수 있는 이글이 되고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주자가 넣게 되면 마이너스 1이겠죠. 네 번 만에 가야 되니까 버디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 주자가 넣으면 당연히 파가 되겠죠. 자, 여기서 근데 네 번째 주자가 실패를 해서 이쯤 부근에 떨어졌다고 봅시다. 그럼 다시 1번 주자가 여기 떨어진 지점에서 최종 목표물을 향해서 던지고 이때 성공을 하게 되면 플러스 1, 5번 만에 성공했기 때문에 보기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안 되고 6번 주자가 던져서 들어가게 되면 더블 보기. 다시 세 번째 주자가 던져서 넣게 되면 7번째 만에 넣는 것이기 때문에 트리플 보기. 자, 플레이가 잘 안 됐네요. 결국 마지막 주자까지 한 번 더, 한 바퀴를 더 돌아서 목표물을 마치게 되면 더블 파가 되게 됩니다. 이 더블 파라는 말이 파4홀 4번 만에 넣었을 때 파를 하는데 그것이 곱하기 2, 즉 8번 만에 넣었다 해서 더블 파라고 명칭이 부여됩니다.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자, A팀이 파3, 3번 만에 넣어야 파를 할 수 있는 홀에서 5번을 던져 목표물에 도달했다면 타수와 그에 해당하는 명칭은 무엇이 될까요? 네, 5번 만에 던져서 넣었기 때문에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러면 더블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B팀이 파5 5번 만에 넣어야 파를 할 수 있는 홀에서 12번이나 던지게 됐네요. 그래서 목표물에 12번 만에 도달했다고 합시다. 이때 무엇이 잘못되었으며 B팀의 타수와 그에 해당하는 명칭은 어떻게 될까요? 자, 우선 무엇이 잘못됐죠, 지금? 네, 파5 홀은 5번 만에 가야 파인데 곱하기 2, 즉 더블 파는 10입니다. 결국 10번까지 던질 기회가 주어진다는 건데요. 지금 그 이상인 12번이나 던지게 했죠, 캐디가. 자, 이때 캐디는 10번째 샷을 해도 목표물이 안 맞았을 시에는 경기 라운딩을 중단하고 우리 활동지에 바를 정자로 10개가 표시가 되며 그 밑에 칸에다가는 플러스 5라고 적어주고 플레이어를 다음 홀로 이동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B팀의 타수와 해당하는 명칭 그럼 무엇이 될까요? 네, 타수는 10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해당하는 명칭은 더블 파가 되겠습니다. 자, 캐디와 플레이어의 역할을 설명을 드릴게요. 한번 수업 때랑 당연히 얘기했었겠지만 한 번 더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어는 우선 정해진 코스로 이동을 하게 되고 그 코스에 있는 캐디의 설명을 듣고 그 홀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누가 먼저 던질 것인지 순서를 결정한 후에 공략법을 같이 이야기하고 그리고 순서를 적은 종이를, 플레이어 종이 활동지를 캐디에게 건네줍니다. 캐디는 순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정해진 순서에 따라 라운딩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면 됩니다. 캐디가 적어준 라운딩 모두 종료된 후에는 캐디가 적어준 타수를 플레이어들이 확인한 후 다음 코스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플레이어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 앞선 주자가 던진 디스크가 떨어진 지점에서 다음 샷을 진행해야 됩니다. 근데 플라잉 디스크를 줍고 난 다음에 이동하게 되면 떨어진 지점이 아닌 다른 곳에서 샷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즉 떨어진 지점에서 샷을 할 수 있도록 캐디는 꼭 심판 역할도 같이 해줘야 됩니다. 자, 캐디의 역할입니다. 작성한 그림과 함께 홀을 설명을 해줍니다. 플레이어들에게. 홀을 설명할 때는 출발점, 티샷 위치와 목표물 위치를 명확히 얘기를 해주고 중간에 장애물이 있다면 장애물을 설명해주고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플레잉을 하다가 플레이어들이 잘 모르다거나 아니면 잘못 파악해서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는 계속해서 옆에서 안내를 해주는 게 캐디의 역할입니다.
자, 플레이어의 순서를 확인한 후 라운딩을 시작하며 함께 라운딩을 하며 코스 안내 및 타수를 바를 정자로 기입을 하면서 라운딩을 옆에서 도와줍니다. 다음에 최종 타수를 기록한 후에 거기 캐디란에 사인을 해서 플레이어에게 활동지를 돌려주고 다음 팀을 위해서 다시 시작 지점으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자, 캐디는 항상 여유분 디스크 하나 총 2개의 플라잉 디스크를 소지하고 있으며 캐디가 판단했을 때 플레이를 할 수 없는 곳에 플라잉 디스크가 떨어졌을 때는 플러스 한 타점을 부여한 후 다음 순서의 플레이어가 던졌던 장소에서 재시도를 하면 됩니다. 자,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면, 자, 출발 지점에서 첫 번째 주자가 샷을 했는데 학교 담장 밖으로 넘어갔다고 봅시다. 자, 여기서 플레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캐디는 그대로 바를 정자를 하나를 체크해주고 두 번째 주자가 다시 출발 지점에서 시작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주자가 던지고 난 다음에 떨어진 지점에서 세 번째 주자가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즉 이때 두 번째 주자 던졌고 세 번째 주자가 던져서 목표 지점에 도달했다. 그러면 이거는 세 번 만에 목표 지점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즉 플레이가 불가능한 지점에 떨어졌을 경우에는 그거를 그대로 인정을 하고 다음 주자가 다시 던졌던 지점에 와가지고 다시 시작을 하면 됩니다. 네, 활동지 안내입니다. 활동지 안내 나눠드린 두 장의 활동지를 작성하는 요령인데요. 우선은 코스 만들기, 출발점과 목표 지점을 명확하게 그려준 후에 중간에 장애물이 있다면 장애물을 체크해서 어떤 방식으로 목표물에 도달할 수 있는지 그림 또는 글로 나타내면 됩니다. 자, 라운딩이 종료된 이후에 변경할 사항이 있으면 여기다가 적어준 후에 새롭게 코스를 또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한 개의 라운딩이 끝날 때까지는 모두 같은 코스로 적용이 돼야지 6조가 온 코스, 실시한 코스랑 7조가 실시한 코스가 다르게 되면 형평성이 어긋나겠죠. 즉, 코스의 수정은 한 라운딩이 종료된 이후에 다음 라운딩에 적용될 때 수정이 돼야지 한 라운딩 중간에 수정이 되면 안 됩니다. 자, 캐디는 플레이어들에게 다음과 같은 활동지를 부여받을 건데요.
자, 플레이어들은 코스 설명 들은 이후에 순서를 적어서 캐디에게 줍니다. 캐디는 옆에서 같이 라운딩하며 타수를 바를 정자로 적게 되겠죠. 자, 5번 만에 1번 홀에 목표물에 도달했다고 하면 플러스 1이라고 적고 여기다가 캐디 이름을 적어서 플레이어들에게 다시 건네주면 됩니다. 자, 최종 총점은 수업이 마무리된 후에 선생님이 확인을 할 거고요. 중요한 건데요. 그 게임 플레이 한 라운딩을 돌면서 우리 팀은 이 점수를 받았는데 어떤 부분이 잘 됐고 어떤 부분이 못 됐는지 잘못됐는지 서로 의논해보고 적어주시며 우리 팀에서 누구는 이런 부분이 강점이 있고 이런 부분은 좀 약점이 있다, 그런 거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수행평가 점수입니다. 수행평가 수업 시간 때 설명 한번 할 건데요. 모든 홀을 다 파를 해서 돌게 되면 27번 만에 모든 코스를 돌 수 있을 거예요. 엄청 잘한 거죠. 그래서 한 라운딩에서 27점 안에 들면 플러스 3점을 바로 부여합니다. 자, 28점에서 32점 사이 타수가 나온 팀에게는 플러스 2점 부여하고요. 33번이 넘어갔더라도 플러스 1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3번의 라운딩을 실시하는 동안 수행평가를 5점만 채우시면 수행평가는 만점이 되겠습니다. 팀 점수는. 자, 예를 한번 들어보죠. 모든 1차 라운딩, 그 다음 2차 라운딩, 3차 라운딩에서 모두 34번, 35번, 33번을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이 팀의 점수는 몇 점일까요? 그렇죠. 플러스 1점씩 3번이니까 플러스 3점, 즉 5점 만점 중에 3점이라는 팀 점수를 획득해 가는 거가 되겠죠. 자, 1차 라운딩에서 못했습니다. 38번 만에 도착을 했다고 합시다. 자, 2차 라운딩에서 잘했네요. 29번. 자, 3차 라운딩에서 32번. 자, 그러면 1차 라운딩에서 플러스 1점, 2차 라운드 플러스 2점, 3차 라운드 플러스 2점에서 5점 만점 중에 5점을 획득하게 되겠네요. 자, 수행평가 점수 이렇게 안내드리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보고 난 이후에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우리 수업 때 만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